뒷공간으로 스루 패스. 공 투입됩니다. 머리에 맞췄어요. 골! 올렸죠? 헤더! 골입니다. 득점입니다. 띄워서 주는데요. 슈팅! 계속되는 공격! 골! 전반 받을 수 있을지. 자, 기회입니다. 슛! 골! 마침내 동점을 만듭니다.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. 팀 전체가 선수.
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.
맞습니다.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.
슈팅! 골입니다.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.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. 아, 공격이 실패하네요. 이대로 끝나나요?
슈팅! 골! 루메니게. 유벤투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. 데이빗 베컴 측면으로 호날두 중앙으로 크로스 헤딩! 아쉽게 빗나.